자, 주디스 매직 캐스, 주디스 매직 캐스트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udy's magic cast on은 어, 제가 써본 어, toe up이나 bottom up cast on 중에서 가장 쉽고 재밌는 그런 건데, 이제 우리가 원통뜨기를 할 때 이렇게 원통을 이렇게 뜨잖아요. 그러면은 밑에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부분처럼 이렇게 만약에 밑에서 이렇게 시작한다. 그러면은 밑에가 이렇게 뚫려 있죠. 여기 뚫려서 이렇게 양옆을 그냥 이어 붙여서 이렇게 뜨는 게 원통뜨기잖아요. 근데 이제 Judy's magic cast on은 이렇게 아래가 따로 바느질 없이 이어진 상태로 이렇게 원통뜨기가 가능해요. 그래서 밑에 부분에 따로 이렇게 바느질 하시더라도 만약에 여기서부터 시작했다면 여기 이렇게 쭉 원통뜨기를 하는데 여기가 밑에가 이렇게 딱 붙어있는, 이어져 있는 형태가 되면서 이제 원통뜨기를 할 수 있는 cast on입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일단 줄 바늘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장갑 바늘로는 이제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두, Judy's magic cast on은 정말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라서, 어, 제가 프로젝트에, 어, 유튜브에 올라올 영상 중에, 영상들 중에, 어, Judy's magic cast on 쓴 게 많아가지고 제가 따로 영상을 찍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많이 쓰는 방법이고, 쓸 때마다 이렇게 그, 이거를 만든 그 주디 베커라는 분을, 주디 베커님이에요. 주디 베커님을 제가 찬양하게 되는 그런, 그 정도로 굉장히 쉽습니다. 왜냐하면 toe up cast on, 다른, 다른 cast on을 제가 썼을 때는 굉장히 한 몇, 너무 짜증이 나서 두 번 다시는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방법은, 시작하는 방법은 매듭을 만들고 하는 방법이 있고 매듭을 없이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저는 아무거나 쓰는 방법이 쓰거든요. 기분 따라 씁니다, 그냥. 자, 먼저 그럼 매듭 없이 하는 방법 해볼게요. 자, 실을 여기 바늘이 이렇게 있으면은 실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걸어줍니다. 올려주, 올려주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실은 어느 정도 빼냐면, 자, 우리가 보통 실 마무리를 할 실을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게 됩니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만약 한 이 정도 된다 치면은 뭐 그냥 대략 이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보통 Judy's magic cast on으로 시작하는 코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 마무리하는 것보다 조금 더 빼면 돼. 조금.
처음에 이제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조금 더 많이 빼보시고, 어, 근데 어차피 만약에 좀 실 모자라면 다시 풀고 하면 되니까 그 정도, 대략 그 정도 하면 한 이제 보통 여덟 코, 뭐 보통 여섯 코, 여덟 코, 열 코 이 정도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빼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반대쪽 바늘, 반대쪽 바늘을 이렇게 바늘 아래에 이렇게 갖다 대, 갖다 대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우리가 여기가 윗바늘, 아랫바늘 있으면 윗바늘, 아랫바늘 한 코씩 번갈아 가면서 코를 잡을 건데, 자, 윗바늘에는 지금 코가 이렇게 걸려있죠. 코가 걸려있다는 것보다 실이 걸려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 그래서 이 실을 그냥 이렇게 풀려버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풀리지 않도록 얘를 한번 이렇게 꼬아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꼬우면, 꼬우고 이 상태로 실을 우리가 보통 코 잡듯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실을. 자, 잡아준 상태에서 꼬리실은 위로 올라가 있고 진행실은 아래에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한 코씩 바늘 하나씩 한 코씩 이렇게 교차로, 어, 코를 잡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윗바늘에는 코가 잡혀 있어요, 이미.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꼬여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바늘 두 개를 그대로 위로 올려서 실이 아래에서 위쪽으로 아랫바늘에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자, 그러면은 지금 윗바늘에 각각 한 코씩 잡혀있죠. 총 두 코가 잡혀있어요. 그러면 도안에서 만약에 Judy's magic cast on으로 여덟 코를 잡으라고 하면 각각 윗바늘, 아랫바늘 각각 네 코, 네 코씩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랫바늘을 잡았으니까 윗바늘을 이제 잡아볼게요. 윗바늘은 자, 엄지에 걸린 실로 코를 잡을 건데, 엄지에 걸린 실도 우리가 위-, 아랫바늘 잡을 때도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자, 엄지에 걸린 실도 윗바늘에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똑같이 같은 방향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섯 코를 잡으라고 되어 있다. 그럼 여섯 코, 이게 끝이에요. 근데 만약 여덟 코를 잡으라고 한다. 그러면은 또 잡으면 되겠죠. 이렇게. 자, 이 상태로 보면 이제 마-, 제, 여기 제 마지막 코는 자, 바로 풀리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풀리지 않도록, 풀리지 않도록 꼬리실을 한번 이렇게 꼬아주세요. 꼬아주고 풀리지 않도록 계속 이거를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바늘을 이렇게 뒤로 돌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겉뜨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자, 아래쪽 바늘을 쭉 빼서 자, 실은 항상 풀리지 않도록 잡고 평상시랑 똑같이 겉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겉뜨기, 겉뜨기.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 자, 이렇게 하면 일 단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여기 꼬리실이 걸려있는 쪽이 이제 시작점이 되는 거죠. 꼬리실이 걸려있는 이쪽이 여기가 첫 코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쭉쭉쭉 해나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매듭을 만들어서 하는 방법을 해볼게요. 자, 매듭을 만들고 안 만들고의 차이는, 자, 여기 끝에, 어, 매듭을 만들었을 경우, 매듭을 만들고 하면은 여기 끝부분에 이렇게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조금 그 매듭, 매듭진 게 그 매듭이 그러니까 튀어나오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매듭을 안 짓고 할 경우에는 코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코가 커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떠야 됩니다. 그리고 근데 저 같은 경우 어차피 매듭을 매-, 만들고 하나 매듭을 안 만들고 하나 나중에 여기 마무리할 때, 어, 한 번씩 쓱쓱 지나가면서 이렇게 이쁘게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껏 써요. 그때그때 기분에 막 맞춰서 쓰는 거죠. 자, 매듭을 만들고 할 때는 이렇게 매듭을 만들고 이렇게 매듭을 진 상태에서 꼬리실이 위쪽에 있고 진행실이 아래쪽에 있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바늘에 넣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우리 코 잡을 때처럼 똑같이 이렇게 손 잡으시면 되고, 이 다음부터 똑같아요. 자, 바늘 밑에 놓고 똑같이 윗바늘에 있으니까 아랫바늘, 검지에 걸린 실로 아랫바늘, 그 다음에 엄지에 걸린 실로 윗바늘, 이런 식으로 똑같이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도 여기 풀릴 수 있으니까 여기 똑같고, 한마디로 그냥 매듭을 만들고 하는 거랑 매듭 안 만들고 하는 그 차이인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자, 매듭, 이거는 이제 매듭이랑 상관이 없고, 자, 실이 이렇게 하고 밑에 안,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가고 윗바늘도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윗바늘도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도 상관없어요. 대신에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렇게 될 경우에는 대신에 이쪽에는 코가 거꾸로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처음에 첫 단, 여기 원래는 아랫바늘에 있던데 지금 뒤집어졌으니까 얘가 이제 윗바늘이 된 거죠. 윗바늘은 그냥 겉뜨기를 하고, 자, 여기 이게 정상적인 코거든요. 정상적인 코는 이제 잘 보시면은 모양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바깥 오른쪽에 있는 게, 아, 바깥에 있는 내 앞쪽에 있는 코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정상적인 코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실 거는 방향을 반대로 했을 경우에 어떤 게 잘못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그렇게 했을 경우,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게 실 자체가 반대로 걸려 있기 때문에 그냥 어차피 매듭이니까 상관이 없고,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바-, 아까는 앞에 있는 코가 오른쪽으로 나와 있었잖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뒤에 있는 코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거꾸로 이렇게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백루프에다가 뜨시면 이제 코 모양이 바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똑같 다른 모양으로 이제 겉뜨기가 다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